핑크에 핑크 <laughs> 검정 검정 회색.
그럼 나는 너네 거 받을게.
It is forbidden to bring dangerous items into the station or onto trains. If you find a strange object or see anyone acting suspicious,
얘가 제 색을 다 뺏어갔어. <laughs>
除了车票外，还需要 Skyliner 券。厕所在五号车厢。果汁类。
Thank you. Please not to forget to take your card.
어, 나도. 얘가 더 귀여운데? 야, 이것도 귀엽다. 패키징. 어? 지브리는 갖고 싶을 때 사야 돼. 아니면은 없을 수도 있어. 어, 야쿠르 너무 귀여운데? 귀여워. 야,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너무 귀엽다.
밥자국. 그니까.
나 집 이렇게 해놓고 싶다. 아, 여긴 이거를 그냥 파네. 어, 여기서 할걸. 음. 고네즈미. 일본 거 봐. 야, 미친.
<laughs> 이게 뭐야?
<laughs> 해, 이거 뭐야?
이건 우빈 거 알겠는데. 귀여워. 이런 것도 있네.
아니, 당고가 개 귀여운데? 아.
너무 귀여워.
나 약간 고민돼.
뭐야?
국물 먹을지 마제소바 먹을지.
마제소바 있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십육 개 다음에.
한 접시를 가져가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소영아, 잘 찾았다. 응? 잘 찾았어.
음, 나도 잘 찾았는지 한번 보겠어. 하나, 둘, 셋. 좋았어. 그 다음.
야, 자연휴양림 냄새나. 오. 오. 야, 아늑한데?
안녕. 영아. 안녕.
아니, 미동도 없어. 어, 간다. 잘 가.
Change for the Tokyu Toyoko Line, the Tokyu Denentoshi Line, the
귀엽다.
그러니까 귀엽다. 괜찮은데? 어. 우와.
근데 한국 과자도 많아.
우와. 야, 괜히 이런 거 사고 싶다. 야, 근데 이거 하나에 육, 육천 원이야. 어. <laughs> 야, 갑반이 놀랬다.
갑반이 놀랬대.
야, 하나 사줘? 언니가?
내가 사줘? 야, 만 원이 만 원, 만 원.
얼마인 줄 알고. 언니 알바하는데. 아니야, 상관없어.
팔천, 팔천팔백 원.
이거 어때? <laughs>
오야, 이런 거 사주라.
아, 네. 예쁜 거 안 사주고 되게 이상한 거 사주려고 그러고.
겉들어오게.
어, 이거 아니면. 귀엽다.
아이씨.
나간 거야, 뭐야?
없어. 다 나간 거야. <laughs> 얘 배 까고 있는 거 너무 웃기다. 아, 너굴 사장밖에 없어.
아이스케이크? 오, 바, 배를 깐 게 아니라 바지가 벗겨진 거네.
말이야. 어, 어, 야, 이거 만져봐. 개 시원해.
오!
약간 여름 그건가 봐.
오, 뭐야?
여름 이불인가 봐. 여름 담요?
어. 기운내.
서영이가 말한 기운 음료. 내일 힘내서 또 지브리 미술관 가야지, 얘들아.
응. 나 그 솔직히 그것도 기대돼.
그지? 짠.
오늘 무슨 날인가?
음. 일자 어디? 찌!
어디?
찌! 어디? 찌! 찌! 귀찮게 블랙이랑 화이트로 맞춰버린.
Black and white.
안 보인다. 그 영상 약간 인기 많지 않아?
찍고 와, 찍고 와, 가서 찍고 와. 내가 줄 서줄게. 거울에 우리 비친다.
아, 잘 안
내가 봤을 때. 별론데? 기적의 기적.
삼십오만 원.
유.
안녕. 먹지 어.
하나, 둘, 셋. 야, 걔 옹졸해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laughs> 눈 엉절해.
ではろっぴゃくはちじゅうえんでございます。はい、せんえんお預かりいたします。よろしいでしょうか。あとリゾットチキンお付けますか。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때?
손에 다 묻어.
그니까.
손에 다 묻는데. 이렇게 보니까 치마 진짜 개 짧아 보인다.
한 입 먹어. 한 입씩 먹고 끝냅시다.
응. 다 먹어도 돼. 어? 아니야.
오타니 쇼헤이.
맞아, 오타니 쇼헤이.
음. 맞지?
오타니 그림 있는지도 몰랐네.
약간 국민 야구 선수잖아.
어.
됐다. 잘 있어라.
우린 다른 곳에서 찍는 걸로 하자.
그래. 그냥 눈에만 담아.
아니 저런 거면은 뒤에
에아드랍을 켜주세요. 안 찍힌다.
저기 위에 뭐라 써져 있는 거야? 커플라는
하울 영상 <laughs> 시작할게요. <laughs> 좀 민망한데 빨리 하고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인형부터 보자면 얘랑 얘는 그 지브리 거기 미술관 한정이라고 해서 산 거고, 솔직히 이거 사러 간 것도 있거든요. 이거 뭐냐 사진 볼 때마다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핑크 토토로 여기서만 뭔가 살 수 있는, 그래서 택이 이 뮤지엄 표시가 붙어있어요. 아, 아주 잘 찍어주시고 계십니다. <laughs> 그리고 밑에 약간 뭔가 장인이 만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 <laughs> 그런 택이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토토로는 엄청 묵직하고, 솔직히 이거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가자마자 이 약간 털이 복슬복슬한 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질러버렸고, 기억으로 한 오만 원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눈 한번 찍어주시고요. 얘도 <laughs> 택 같은 게 달려있습니다. 토토로. 뭔가 이게 쓸데없이 마음에 들어. 이게. 그래서 얘를 샀고, 인형부터. 얘도 역시 지브리 미술관 한정이고, 좀 아쉬운 게 여기 이렇게 깨져 있어요. 그래서 다른 걸 봤는데 다 깨져 있었어. 공정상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여기 와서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귀엽고 이 안에 비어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 단단해요. 이 위에가 단단해요. 오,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엽고 다음 이거는 <laughs> 이거 진짜 개웃긴데 약간 속아서 산 느낌이거든요. 이것도 원래 살 생각 없었는데 고민하다가 카운터에서 직원분한테 하나만 더 사겠다고 하고 달려가서 다 가져왔습니다. 이거는 그 붉은 돼지 나오는 애고, 눈을 벗기면 이렇게 옹졸한 <laughs> 점으로 이렇게 멍청하게 생겼어. 근데 이게 마음에 들어. 오케이. 약간 토토로 입 같은 느낌. 그리고 다음은 뭔가 배지류 같은 거 하면은 일단 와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서 한 세네 개 있었던 것 같은데 그 중에서 뭔가 이게 가장 지브리 미술관스러워서 샀고요. 이거 비하인드가 있는데 여기서 찍고 싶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그 인스타 보니까 여기서 찍은 사람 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나도 무조건 찍을 줄 알았는데 거기서 사람들 다 줄 서 있어 못 찍던데요. 다른 사람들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아쉬운 비하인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와펜입니다. 와펜 이것도 많은 종류가 있었는데 친구들이 이게 제일 귀엽다 해서 이거 샀고요. 그리고 이거 배지. 배지. 그리고 이거는 몰랐는데 마그넷. 귀엽지요? 이것도 살 생각 없었는데 귀여워서 샀습니다. 어까이.
그리고 이제 지류 설명드리자면 제가 엽서 약간 환장하잖아요. 그래서 고르고 골랐습니다. 이거 입체엽서 진짜 종류 네 개 있었는데 이거 하나 샀고 이거 거의 오, 한 장에 오천 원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laughs> 화장실 가려다가 발견한 샵에서 골랐는데 이것도 진짜 예쁘죠?
이건 진짜 예뻐요.
그지? 고양이 예뻐서 너무 예뻐. 이것도. 근데 이건 무슨 영화인지 모르겠어요. 처음 봐. 어쨌든 그냥 예뻐서 산. 그리고 이거는 토토로 입체. 이렇게 많은 종류의 종이접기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거는 그 지브리 파크처럼 미술관에서도 단편 영화를 보여줘요. 그래서 저는 여태까지 본 단편 영화 이거 책자 다 가지고 있는데 그래서 하나 샀습니다. 제가 본 단편 영화고요. 진짜 귀여웠어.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이거 이게 다 제 거는 아니고 친구 거, 친구인데 이 핑크 토토로가 유니크하게 거기서 약간 파는 것 같고 다른 곳에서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마그넷 보여드릴게요. 마그넷 무조건 사야 돼. 지브리 파크 마그넷도 다 가지고 있거든요. 너무 귀여워. 이게 또 지브리 이거 완, 이거 완전 강력 자석이거든요. 그래서 어디서든 붙어요. 이거 붙을걸? 어, 강력 자석이야. 엄청 세. 너무 뿅. 근데 이것도 비하인드가 있는 게 저희 <laughs> 이거 못 찍고 나갈 뻔했어요. 이거 루프탑에 있더라고요. 가시는 분 참고하세요. 이거 그래서 직원분한테 물어봤는데 루프탑에 있다 그래서 나갔다 다시 들어왔습니다. 귀엽죠? 여기서 이게 약간 랜드마크 무조건 찍어야 되는. 예, 마지막! 드디어 마지막. 그 아까 말씀드렸던 토토로입니다. 근데 날씨 너무 좋을 때 가면은 여기 앞에 유리장 있거든요? 그래서 안 보이더라고. 날씨 조금 안 좋을 때 가야 돼. 하울 끝! <laughs> 오, 열심히야.
끝!
끝!